네, 개념원리 대수 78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로그 A의 B가 5분의 1과 같았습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 밑과 진수를 바꿔주면 로그 B의 A가 되면 역수가 되거든요. 즉, 로그 B의 A분의 1로 여기 왼쪽에 있는 식을 바꿔줄 수 있는데 그 값이 5분의 1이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린 여기에서 로그 B의 A가 5와 같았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거든. 자, 그리고 나서요. 여기 보니까 로그 B 제곱의 A인데 밑에 제곱이 있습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요 거듭 제곱은 앞으로 보낼 때 역수로 쓰는 거였잖아요. 그럼 이렇게 쓸 수가 있었던 거잖아. 그러면 2분의 1 로그 B의 A인데 로그 B의 A가 5였기 때문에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죠. 자, 이 녀석의 정수를 찾는 거니까 2 더하기 2분의 1로 이 값을 바꿔줄 수가 있겠죠. 2분의 5니까. 따라서 문제의 정답 정수는 2가 되겠습니다.